아이고, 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자, 자, 오늘은 자, 표고버섯 삼겹살입니다. 자, 표고버섯하고 삼겹살을 일 대일로 넣었어요. 아, 두 개 맞추기 힘드네요. 너무 좁으니까 물론 장점도 있는데 단점이 훨씬 많아요. 자, 이건 바닥에는 근데 좀 약간 많이 익었네, 그죠? 음. 역시나 이렇게 해서 올렸습니다. 밑에다는 바로 미나리를 깔고 표고버섯 일 대일. 신기하게 보시네. 신기하게 보시죠. 이렇게 아니니까 치고 치고. 자, 이 상태에서 이 위에다가 미나리를 좀 더 넣을게요. 그래도 돼요. 딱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이런 건 안 좋으니까 노랗게 변한 게 몇 개 있어요. 중간중간에. 깨끗이 닦았으니까 이거는 뺄게요. 제가 이걸로 손질을 해야 되는데 그냥 혼자 하다 보니까 손질을 이렇게 하면서 하게 돼요. 손상 닦은 다음에. 예. 음. 자, 이렇게 놓고, 음. 이렇게 놓고 또 이제 뭐, 음. 음. 자, 이렇게 놓고 네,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우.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어쨌거나 음, 이게 자, 자, 보시겠습니다. 이게 표고버섯 삼겹살이고요. 요게 이제 고추장찌개, 아, 돼지고기 대신 스팸을 넣었어요. 예. 볶다가 야채 나중에 넣고 고추장 넣고 볶다가 참기름을 볶았습니다. 참고로. 자, 음, 자, 고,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